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시입니다. 네, 제가 드디어 오랜만에 제씨라디오 인생에 대하여 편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할 거니까 여러분 놓지 마시고 계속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계속 계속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오늘 제씨 라디오는 인생에 대하여이고, 오늘의 이야기의 제목은 취직을 생각하는 나이라고 정했어요. 뭐 취직을 생각하는 나이는 제 나이를 의미하는 거고, 저는 한국 나이로 스물세 살이네요. 네. 제가 오늘 방금 전에 친척의 결혼식을 갔다 왔어요. 그 친척 삼촌인데, 저희는 삼촌이랑 이모들이 저희랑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거든요. 뭐 해봤자 열 살? 아니면 그 아래로? 그래가지고 이제야 결혼을 하는 이모들이랑 삼촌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진짜 오랜만에 가서 삼촌들 보고 친척들 보고 뭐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육 개월 뒤에 또 이모 한 분 결혼한다 했고, 그리고 나서 같은 해에 또 삼촌 하나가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확실히 그런 나이가 되긴 된 것 같아요. 제목을 결혼을 생각하는 나이로 했어야 했나 하다가 제 나이가 아직 아니니까. <laughs> 이제 그럴 때 친척들을 만나면 자연스럽게 얘기가 나오게 되잖아요. 뭐 그분들이야 제가 독일에 갔다더라 이런 것까지밖에 모르니까 저 만나면은 독일에서 언제 들어왔냐 뭐 이런 얘기들로 이제 안부를 정하, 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은 피할 수 없는 질문들이긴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거 말고도 독일에 다시 들어는 갈 거냐, 뭐 학교 그럼 몇 학년이냐, 졸업은 하느냐, 뭐 이런 식의 질문을 받게 되고, 뭐 더 나아가서 이제 전공을 살릴 건지, 뭐 어떤 일에서 하고 싶은지 이런 깊은 질문도 언젠가는 또 받게 되겠죠. 이제 그런 질문들을 받게 될 때마다 이제 느끼게 되는 거죠. 아, 나도 때가 됐구나. <laughs> 우리나라는 제 생각엔 사회적으로 일탈하는 것 자체를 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뭐 일탈이라는 게 약간 이렇게 정해져 있는 규칙이나 그런 거에 어긋나게 행동하는 걸 얘기한 건데, 같은 나이인데 얘는 이렇고 나는 겨우 이래 라든지, 열심히는 살았는데 막상 졸업하면 뭐를 해야 할지 모르겠고, 여태껏 배운 게 아깝고 시작한 게 아까워서 계속 하고는 싶은데 사실 이거 나의 내 적성에 안 맞아 이렇지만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정말 결혼할 나이가 된다거나 그러면은 뭐 내 나이에는 이 정도는 벌어야 되지 않아?
뭐 내 나이면은 이제 결혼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이런 거에 항상 이렇게 얽매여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웃기잖아요. 사람들이 다 같은 방법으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닌데 왜 우리는 자꾸 그런 데에서 같아지려고만 하는 건지. 사실 비교라는 거는 양날의 검이랑도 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를 발전시키기도 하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상처를 입히기도 하죠. 하지만 비교는 약간 본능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무의식적으로 내가 누군가와 비교를 하고 있고 또 그 비교 속에서 내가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풀이 죽기도 하고 이런 거를 사람이 막거나 뭐 절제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그런 비교를 할 때, 무의식적으로 비교를 할 때 어떻게 하면 상처를 덜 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받은 상처를 어떻게 하면 빨리 치료할 수 있을까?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다행인 건 취직 같은 걱정은 누구나 다 한다는 거죠. 우리는 누구나 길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사람들이죠. 취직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런 길을 찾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뭐 그냥 손전등을 이렇게 비춰보면서 이 길이 맞나? 이렇게 대충 훑어보거나 아니면은 저 길이 어떤 길일까에 대해서 이렇게 특성을 바라보고 이 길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뭐 배낭을 메거나 뭐 시계를 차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나무줄기에 그냥 이렇게 밧줄을 묶어서 허리에 묶은 다음에 그냥 무작정 그 길로 들어가 보던지 뭐 그 길을 찾아 떠나는 데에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게 더 현명한 방법일지에 대해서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결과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항상 상처를 받아요. 뭐 남들은 이미 길, 갈림길에 들어갔는데 나만 이미 남았어. 나는 배낭 하나밖에 갖고 오지 않았는데 쟤는 등산화도 있고 겨울용 아이젠도 있고 물도 되게 많고 초콜릿도 많아. 그리고 무턱대고 이 길에 들어왔더니 가시덤불이 엄청 많아서 이미 찔렸고 뱀에게 물렸고 아 나는 여기서 이미 길을 잃은 것 같아. 나는 내 밧줄도 끊어졌어. 이렇게 여러 가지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뭔가의 행동이나 실행으로 얻은 그런 겉에 입은 상처들은 우리가 알다시피 반창고나 붕대나 소독 이런 걸로 치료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실패에서 오는 마음의 상처, 그리고 비교에서 오는 마음의 상처는 어떻게 치료를 해야 하냐, 이게 중요한 거죠. 제 생각엔 그때 중요한 거는 뭐 정확한 상황 판단이나 뭐 각을 재는 능력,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용기, 그리고 실패했을 때의 실패 원인 분석, 뭐 이런 것들, 그 뒤에 따라오는 나에 대한 칭찬, 나에 대한 믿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무것도 안 하셨으면 하세요. 당장은 무리인가요? 계획을 세우세요. 이미 시도했다가 실패했나요? 휴식을 하세요. 이런 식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면 그걸로 나를 칭찬하시면 돼요. 나는 지금 멈춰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나는 멈춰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 단계를 위해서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이라고. 혹은 더 큰 용기를 가지고 해야 하는 일 때문에 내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스스로를 다독이고 격려하고 독려해 주셔야 돼요. 내 우울함은 내가 잘 알아요. 이럴 때 남들에게 찾아가서 나의 우울함을 답정너처럼 어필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이 위로해주는 건 잠깐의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사실 누군가가 내 옆에 있다는 건 그렇게 최악의 일은 아니거든요. 만약에 내가 그 길을 홀로 들어섰는데 길을 잃었거나 발을 접질렀어요. 뭐 더 이상 걸어갈 의지가 없어졌죠. 그때 내 옆에 아무도 없을 수도 있어요. 그때는 누구에게 위로를 받고 누구에 의해서 내 상처를 치료받게 될까요? 믿을 수 있는 거는 본인밖에 없어요. 본인은 항상 본인의 곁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치료하는 능력을 가져야 돼요. 편안한 산책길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길이던 간에 항상 울퉁불퉁하고 가파르지만은 않아요. 내가 이 길을 선택했고 그리고 걸어가야 하는 사람도 바로 나이기 때문에 나를 가장 믿고 나를 가장 칭찬해주고 나에게 의지하고 또 내가 이 끝을 모르는 이 산중산첩, 끝이 안 보이는 안개가 자욱한 이 길들을 걸어가야 하니까 그런 나를 더 믿고 계속 걸을 수 있도록 독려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오늘 제씨 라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오늘은 취직할 나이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결국에는 비교에서 상처받지 않는 법에 대해 얘기했는데 사실 그게 가장 중요한 기본 베이스예요. 취직이라든지 결혼이라든지 어떤 우리가 사회적으로 맞물려 있는 이런 규칙들에서 살아남고 이것들을 어겨가면서 상처받지 않거나 혹은 그거에 맞춰가면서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는 사실 이 비교라는 것을 스스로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오늘의 라디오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이만 가보도록 하고 다음번에도 콤 말 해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